6.13 부동산 대책, 뭐 사실 부동산 대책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민망한 수준이라 그런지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는데 던지는 메시지가 있어. 메시지. 그걸 한번 들어보자 이런 거죠. 자, 여러분, 이 전세 가격이 무섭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안 해도 너무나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보시면 여기에 이제 거의 1년 가까이 전세 가격이 이렇게 오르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전세 가격이 너무 오르니까 정부가 대책을 내놔야 된단 말이에요. 대책을 내놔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전세 가격이 오르면 매매 가격도 오르더라 이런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이게 상관관계가 있다라는 거를 우리는 다 알고 있다. 상관관계하고 인과관계를 헷갈리면 안 되는데 어쨌든 전세가 오르니까 매매가 오르더라 일반적으로. 이런 거는 확실히 관계가 있다는 게 학계에서 밝혀졌어요. 전세를 자꾸 자극을 하니까 결국 매매가 오르게 될 것이다, 이런 불안함이 있는데 그러면 당장 이거를 정부가 해결할 수 있냐 이런 이야기인 거죠. 사실은 전세 가격을 잡기 위해서는 장기적으로 집을 많이 공급하면 되는 거죠. 장기적인 주택 공급 기반을 만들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하루아침에 그걸 할 수가 있냐 이거죠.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조금 조금 조금씩 대책을 내놓기 시작하는데, 자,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 전세 가율이 올라가죠. 전국 기준으로 보면은 76%가 최고점이었는데 지금 66% 찍고 67%까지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보면 전세가율이 전국 기준으로 보면 2006년 한참 핫할 때 있잖아요. 그때 수준으로 올라가 있고 지금도 상당히 높은 수준에 있다. 그래서 이게 서울뿐만 아니라 이게 전체적으로 이게 불안할 수 있다, 매매 가격이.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금리도 내려가야 되는데 지금. 자, 그러면 이거는 서울인데 서울도 75%까지 올라간 적이 있는데 서울은 지금 50%대라는 거죠. 아까 지방보다는 훨씬 낮은 수준에 있죠. 고점은 비슷한데 저점은 훨씬 낮죠. 물론 이제 이게 평균적으로 보면은 한 뭐 20년 평균 기준으로 보면은 평균 정도 수준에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전세 가격이 오르면 매매 가격이 오른다, 이런 상관관계가 있다는 건 학계에서도 정설이고, 그러니까 이제 점점 슬슬 불안한 거야. 전세 가격이 오르면 집이 없는 사람도 힘들고, 다시 전세 가격이 매매를 밀어 올리면 집 안 산 사람도 힘들거든. 예, 그래서 그런 겁니다.
아파트는 망고쌤.
그래서 6.13 부동산 대책이 나왔는데 여기 보니까 규제를 개선해서 주택 사업은 늘리고 주거 불편은 줄이겠다, 이런 이야기인데, 사실 이게 규제가 나오면 이제 딱 펴놓고 그 내용에만 치중하는데 이걸 내놓은 이유가 있단 말이죠. 이유? 규제를 개선해서 주택 사업을 왜 늘리는 거야? 공급을 늘리기 위한 거죠. 공급을. 그래서 공급을 늘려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 주거 불편이란 게 뭐예요? 내가 집을 안 사더라도 집값이 비싼 게 불편한 거잖아. 그리고 오래된 집에 살고 있는데 새 집으로 바꿔주는 것도 주거 불편을 줄이는 거게 되겠죠. 어쨌든 규제를 개선해서 집을 많이 짓게 만들겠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공급을 많이 늘리면 주택 가격이 안정되지 않겠냐, 이런 거죠. 집이 많은데 매물에 뭐 물량이 장사 있나요? 자, 그래서 내가 보기엔 6.13 부동산 대책은 대부분이 전월세 대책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이 뜬금없이 왜 전월세 대책일까? 당장 정부가 전월세를 잡을 방법은 없습니다.
금리를 정부가 조절하는 것도 아니고, 그죠? 갑자기 집이 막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지금 2027년 정부 임기 끝나기 전에 뭐 갑자기 재건축 재개발을 해가지고 물량이 확 늘어나기도 힘들고, 그때 2026년까지는 확정적으로 물량이 줄어들어 있으니까 그 단기간에 물량을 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 어떤 게 있을까요? 자, 다주택자가 들어와 갖고 집을 사면 그게 전세나 월세 물량으로 나오겠지만 그 정책을 쓰기에는 상당히 부담스럽다 라는 거죠. 그 이야기인 즉슨 뭐냐면 취득세, 다주택자들이 좀 취득세가 부담돼서 집을 안 사는 건데 취득세를 풀어줄 마음은 아직까지는 없다라는 이야기고, 자, 이게 좀 더 상황이 안 좋아지면 취득세를 풀 명분이 생기는데 지금 아까 보셨다시피 부동산 시장이 안 좋아야 되는데 안 좋지가 않아 지금. 그러니까 취득세를 풀 명분이 없어. 그래서 취득세를 완화하고 양도세도 완화해주고 임대사업자 혜택도 주고 이러기에는 정부가 사면 초과다 이거죠. 그러니까 양도세 혜택 줄 때까지 기다렸다가 집을 사라 이런 이야기는 어쩌면 이번 장에서는 안 올지도 모른다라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장이 좋은데 어떻게 그걸 풀어줍니까? 양도세 혜택을 줍니까? 다주택자들한테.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지금 다주택자들이 시장에 왕창 들어와가지고 집을 사게 해서 전월세가 늘어나게, 물량이 늘어나게 하는 방법도 없고, 임대차 3법을 고치자 그러니 민주당에서 합의 안 해줄 것 같고, 근데 이 정권 끝날 때쯤 되면 요거 먹으면 안 되겠고, 그래서 하는 게 뭐냐면 3, 4년 안에 되는 게 뭐가 있을까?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집을 안 짓고 해결할 수 있는 첫 번째가 뭐냐면 지금 전월세가 불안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전세 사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전세 사기. 그래서 일단 제일 먼저 전세 대책을 내놨는데 이 전세 보증 문제죠. 이 전세 사기를 이야기 많이 하시는데 이 전세 사기가 왜 일어났는지 메커니즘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금리가 떨어져 가지고 전세 사기가 일어난 거는 어떻게 보면 맞죠. 맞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해결이 안 된다는 거예요. 해결이 안 돼. 왜 해결이 안 되냐? 전세가 3억에서 만약에 2억 3천으로 떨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 금리가 많이 내려왔잖아요. 전세 대출 금리가 많이 내려왔으니까 다시 올라가는 게 맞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빌라에서 자꾸 전세 사기가 나니까 이 빌라의 전세 수요가 아파트의 전월세 수요로 오고, 저가 아파트의 전월세 수요가 다시 고가 아파트 전월세 수요로 가고, 고가 아파트 전월세 수요로 가면서 전월세가 올라가고, 그래서 매매가 올라가고, 이런 메커니즘이 동작하는 거잖아. 자, 그러면 빌라 시장의 전월세를 안정시키면 되는 거잖아. 그쵸? 근데 이제 빌라는 만약 예를 들어 여러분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126% 룰이라는 걸 이해를 해야 돼. 작년 5월에 전세 사기가 발생하니까 126% 룰을 발동을 시킵니다. 무슨 소리냐? 3억짜리 집이 있는데요. 거기다가 몇 퍼센트까지 전세 반환 보증을 해줄 거냐 이런 거죠. 뭔 소리냐? 빌라가 3억인데 예를 들어서 전세를 3억을 달라 그래. 그럼 사실 들어가시는 분 입장에서는 되게 불안하죠. 이 빌라 가격 빠지면 3억에서 2억 5천 돼버리면 바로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보다 비싸니까 5천만 원 못 받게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되니까 정부에서 보증을 해주는 거예요. 보증. 어떻게 보증을 해주냐? 3억 내가 정부에서 보증을 해줄게. 만약에 집주인이 돈을 안 돌려주면 정부에서 돌려주니까 믿고 하세요. 이거거든요. 그래서 반환 보증을 국가에서 해주니까 책임지고 돌려준다니까 3억짜리 집에 3억짜리 전세를 들어갔다는 거죠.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이걸 악이용을 했다는 거야. 악이용. 어떻게 악이용을 했냐면은 3억짜리 집에 사실 3억짜리 전세 놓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3억짜리 집에 3억짜리 전세를 놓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감평을 높게 받는 거야. 감평을 높게 받아가지고 3억짜리 집에 3억짜리 전세를 들어가는 거죠. 감평을 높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막기 위해서 이제 감평은 인정 안 해주겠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공시가격 기준으로 하겠다. 공시가격은 실제 가격보다는 되게 낮잖아요. 3억이면 공시가격이 막 1억 8천 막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거에 150%까지 해서 150%에 대해서 100% 보증해주겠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는데 이게 또 문제가 되니까 2023년 5월, 작년 5월에 어떻게 했냐면 이거 안 되겠다. 공시가격의 140% 곱하기 90%까지 인정해주겠다. 그래서 결국에는 뭐냐면 공시가격의 126%를 인정해주는 룰이 생겨버린 거죠. 이렇게 하니까 무슨 이야기가 생기냐면 150%로 보증을 받았던 사람들이 갱신할 때가 되니까 이제 126%밖에 보증을 안 해주는 거야. 예를 들면 반환 보증을 받아서 1억 5천만 원을 살고 있는데 이거 이제 갱신할 때가 됐는데 보증이 이제 126%, 1억 2,600만 원밖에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집주인한테 돌려달라 그러니까 집주인은 돈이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126% 룰이 들어오면서 전세 사기라기도 할 수 있지만 역전세가 지속적으로 계속 빌라 시장에서 발생하고 보증이 안 되니까 보증 이하로 내려달라고 하니까 역전세가 계속 발생하고 돈 떼이는 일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게 126% 룰 때문에 전세 사기가 계속 안 끝나고 계속 이어지는 거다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한 이야기가, 야, 그럼 공시가격이 아니고 이의를 제기하면 감정평가 금액으로 다시 해줄게 라고 다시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거지. 감정평가를 더 부풀려서 해가지고 받는 게 문제가 돼서 공시가격을 도입을 했는데 이걸 다시 감정평가 업체에다가 물어보면 허그가 직접 지정한 감정평가 업체에다가 감평을 하라 그러면 이 사람들이 높게 하겠어요? 그럴 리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뭐 어쨌든 이게 뭐 잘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어. 어쨌든 정부의 메시지는 뭐냐면 일단 빌라 전세 시장부터 해결해보자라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 정도로 해석할 수 있다. 그래서 126% 룰 이걸 이해해야지 전세 사기, 전세 반환 보증, 그 다음에 역전세 이런 얘기들을 계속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126% 룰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정부에서도 건드리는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또 특이한 게 하나 있는데, 가로정비 사업을요. 가로정비 사업 알아요? 가로정비 사업? 가로정비 사업은 뭐냐면 소규모로 해갖고 재개발 재건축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재개발 방식인데 소규모로 해갖고 재개발 재건축을 해주겠다, 이런 이야기예요. 근데 이제 갑자기 가로정비 사업이 왜 나왔냐? 자, 보세요. 가로정비 사업은요, 우리 이제 안전진단 통과하고 그 다음에 뭐 정비계획 세우고 그래서 조합 설립하는 데까지 보통 3년에서 5년 걸리거든요. 가로정비 사업은 이걸 다 생략하고 바로 조합 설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합 설립하고 난 다음에 소규모라서 또 집도 빨리 지어요. 3년 만에 입주까지 가능한 게 가로정비 사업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가로정비 사업을 활성화하는 대책을 내놨습니다. 뭔 소리냐면 1만 제곱미터까지만 가로정비 사업이 됐는데 이제 1만 3천 제곱미터까지 가로정비 사업이 가능하도록 만든 거죠. 그래서 이걸 왜 했냐 하면은, 그러면 이제 1만 제곱미터에서 1만 3천으로 늘어났으니까 대상이 커지는 거죠. 그래서 가로정비 사업 대상 넓히고 가로정비 사업을 빨리빨리 진행해갖고 공급을 좀 시키겠다, 이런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또 있어요. 조합 설립에서 완공이 3년이니까 정권 끝나기 전에 <laughs> 가시적인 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겠죠. 예, 이런 게 있다. 그래서 내가 이거를 보는 순간 몇 개 단지가 생각이 나는데, 무슨 이야기냐면 여러분, 가로정비 사업이라 그래서 다 재개발이 아닙니다. 재개발이 아니고 뭐냐면 빌라만 하라는 법이 없거든요. 가로정비 사업은 소규모 아파트 단지 있잖아요. 이 아파트 단지를 재개발 방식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 바로 조합이 설립이 되면서 3에서 5년이 바로 줄어드는 거죠. 여러분 이게 생각나요? 선도지구 생각나요? 선도지구. 선도지구도 이렇게 빨리 못해요, 여러분. 조합 설립하는데 바로 조합 설립할 수가 없단 말이죠. 이 소규모라서 가능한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풀어주면 가로정비 사업 범위가 넓어지고 소규모 단지 1만 제곱미터가 아니라 이제 1만 3천 제곱미터 이하인 아파트 단지들이 빠르게 재건축을 할 수가 있다, 이런 거죠. 근데 이게 가로정비 사업은 재개발 방식이기 때문에 아파트를 다시 지어서 재건축을 하는 건데 사실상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도 없고 안전진단도 면제가 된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재개발 방식인데 아파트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3년 만에 입주까지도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죠. 보통 짓는데 3년 걸리는데 어떻게 그게 됩니까? 아, 그게 아니라 이게 소규모다 보니까 낮게 지으면 또 금방 지어요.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1년 6개월 만에 다 짓습니다. 보통 5층, 7층 이렇게 짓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제 낮게 지으면 금방 할 수도 있다, 이런 거죠. 물론 제대로 해가지고 공사만 2, 3년 걸려가지고 높이 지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중요하다. 그러면 이게 수혜 단지들이 몇 군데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딱 떠오르는 데가 몇 군데 있는데 그 이야기는 공개적으로는 못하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이런 거죠. 그냥 메시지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어요. 사실 저는 이 대책이 전세시장을 안정시킨다든가 이런 거에 영향이 거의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부의 메시지는 이거죠. 다주택자가 생각하는 취득세 규제 완화, 양도세 혜택 이런 것들, 각종 규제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풀어줄 단계는 아니다, 아직. 그런데 좀 더 내려야지 그걸 풀어줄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시장이 좀 더 안 내리고 이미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기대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메시지는 그냥 지금 상태로 알아서 잘 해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무주택이나 1주택은 빨리 좋은 데 집을 사시면 되고, 다주택자들은 <laughs> 제가 보기에는 못난이들은 하나씩 정리를 해서 똘똘한 데로 가시거나 아니면 잘 버텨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다 집을 사야 될까? 이 이야기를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